예, 안녕하세요. 장두식 작가입니다. 여기 우리 고양시 덕이동에 아주 유명한 추어탕 맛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찾아왔습니다. 마침 이제 저 앞에 또 사장님 계시는데요. 사장님하고 좀 인사 좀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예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저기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는 우리 추어탕 이름이 새터 남원 추어탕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한번 시식하시라고. 여기가 위치가 저 앞에 그 동문 1차 아파트 정문 입구죠.
네.
그 저쪽으로는 또 삼성 물류센터.
물류센터.
예, 맞습니다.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사장님 여기서 그 식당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아, 저희는요, 추어탕을 남원에서부터 했고요.
남원에서부터 하셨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은평구 신사동에서 오랜 세월을 했고, 여기서는 한 지 1년 됐습니다.
네. 네.
여기 이사 온 지.
아, 그러면은 은평구에서는 이제 13년 되셨고, 그러면은 여기 오신 지도 이제 1년 되셨는데 아시는 분들은 덜 아시더라고요.
14년 정도 했습니다. 예.
여 새터 남원 추어탕이 저 와서 드신 분들은 또 오시고 아마 이렇게 소문 듣고 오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보니까 메뉴가 아주 많이 있는데 여기서 주요 메뉴가 이제 추어탕인가요?
예. 네, 추어탕입니다.
그 여러 사람들이 와갖고 이제 식사를 하시려고 하다가 추어탕을 간혹 가다가 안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메뉴가 있습니다. 된장찌개가 있고요.
아, 예, 예.
예, 반계탕이 있고, 또 이제 찌글이라는 이제 그 고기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그걸 드시고.
아, 된장찌개, 우렁 된장찌개라고 있네.
네, 네, 우렁 된장찌개.
그럼 우렁이가 들어간 거예요?
네, 많이 들어갑니다.
우렁 된장찌개도 있고, 그 다음에 삼계탕이 아니고 반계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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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딱 좋네요. 삼계탕은 너무 커가지고 먹기가 좀 힘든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예, 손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 반계탕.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라 그랬어요?
찌글인데요. 저건 이제 젊으신 분들이 많이 드세요.
찌그리, 짜그리인지 찌그리, 아, 예, 그렇게 되어 있네요.
예, 예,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요즘에는 어떻게 그 여러 사람이 같이 모여서 뭐 회식을 한다든지 모임이 있다든지 그게 좀 어렵죠.
예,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예.
예. 이 코로나가 이제 점점 잠잠해지다가 어제부터인가 그저께부터 다시 확진자가 많이 생긴다서 걱정이 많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해요? 괜찮았어요?
조금은 지장이 있는데요. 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또 오셨던 분들이 또 손님 모시고 오시고 그래가지고 예, 조금은 지장이 있습니다.
예. 예.
저희도.
예, 지장은 좀 있어도 크게 타격은 없었나 봐요.
예. 예.
아유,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에요.
예, 감사하죠.
우리 사장님 앞에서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유, 예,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온다는 거는 우리 여기 그 남원 추어탕에 뭔가 뭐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가 남원에서 오래 했고요. 그 남원의 맛을 유지하고요.
남원에서 오래 하셨고, 예.
또 이제 재료가 좋죠.
재료가, 아, 재료는 공개하면 안 돼요.
예.
왜냐면은 딴 데서 따라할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예.
<laughs> 예.
그러니까 그걸 말씀하시면 손님들이 다 아세요. 말씀 안 하셔도 요즘에는.
아, 그렇군요.
예.
여기 비장의 무기가 이 재료에 있네요.
예.
아, 그렇군요. 손맛도 있고.
손맛도 있지만 또 원체적인 건 재료에 있지요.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추어탕은 이제 미꾸라지가 들어가는 음식인데, 미꾸라지는 우리 어디서 가지고 오나요, 혹시?
네. 저희 부안에서 양식장에서 직접 가지고 오고요.
아, 부안에서.
거기가 그 땅이나 그 물, 토지 같은 게 미꾸라지 키우기는 최고의 환경적지래요. 그래서 거기서 그 양식을 되게 많이 합니다.
아, 부안이면은 예, 전라도죠.
예. 전라도죠. 거기서 이제 미꾸라지 직접 가지고 와요.
간혹 가다가 이제 저희도 이제 듣는 얘기지만은 이제 요즘에 이제 중국이 가까우니까 중국산 이제 미꾸라지가 좀 이제 싸서 갖고 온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전혀 중국산 미꾸라지는 안 쓰고 우리 예, 아주 순수한 국내산인가요?
예, 예. 예. 아니요, 저희는 예, 국내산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몇 시에 오픈해서 몇 시에 문 닫나요?
9시 반에 오픈해서요. 저녁 10시까지입니다.
아, 9시 반이면은 이제 일찍 이 문을 열어서 또 늦게까지 10시까지 하시는 거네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뭐 1년 12달 연중 무휴가 되나요? 어떻게 되나?
네, 무휴입니다.
아, 쉬시는 날이 없어요?
예.
근데 그렇게 쉬시는 날 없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예.
힘들다기보다는요, 손님들이 오시는 기쁨으로 합니다, 일을.
아, <laughs> 기쁨으로.
예.
그러니까요. 예.
행복하잖아요.
아, 예.
맛있는 거 해서 대접해드리면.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손 잡고 같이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네네.
이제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이거 보시고 그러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뭐 덕담이나 뭐 좋은 얘기 있으시면은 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새터 남원 추어탕이고요. 우리가 건강도 있어야 되고 재물도 있어야 되지만 그중에 제일은 건강이거든요.
음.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예, 우리 사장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일요일 날 이렇게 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사장님 또 이 계속 이 사업이 잘 돼서 계속 번창하셔가지고 아유, 돈 벼락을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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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때마다 오십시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주 오셔가지고 하세요.
오늘 예, 예, 그렇게 할게요. 예, 오늘 정말 예, 감사하고요.
네.
예, 이제 인터뷰는 여기서 이제 끝내고 예, 밖에 나가서 이제 또 위치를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저희가 더 자세하게 예, 그림을 좀 그려놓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행복한.
인터뷰를 끝내고 지금 밖에 나왔습니다. 요 앞에 새터 남원 추어탕이라고 큰 간판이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카메라를 좀 돌려보면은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동문 1차 아파트 정문 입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또 돌려보겠습니다. 예, 저쪽에 지금 저기 그 건물에 가려서 잘 안 보이지만은 저희로 조금 올라가게 되면은 삼성 물류센터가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은 예, 오늘 새터 남원 추어탕에서 한 인터뷰는 예, 여기서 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